뭘 찍어? 서 있어 좀.
Your time is up, my time is now. You can't see me, my time is now. It's the franchise where I'm shining now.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You can't.
아, 잠깐만요.
타임!
잠깐만요. 돌아가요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타임! 이런 씨발!
아, 잠깐만, 아니, 아니. 됐어, 됐어, 됐어.
자, 와! 아, 한 손만.
아, 저 레슬링 하래요, 야.
타임! 자, 글러브 받고 레슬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러브 벗고.
레슬링 모르는데요? 아니, 어떻게 해요? 체급 차이가.
그냥 해요. 이길 수 있어. 자, 모이세요. 모이고. 자, 준비. 딱!
아, 잠깐, 뭐.
아, 준비.
핑계 쳐 대지 말고 하라고. 병신대지.
자, 잠시만. 네, 대기시고 레슬링 룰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스탑! 넘어지면 끝나는 거예요. 스탑! 자, 한 번 더. 세 번 넘어지면 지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마무리 자세까지. 파이트! 자, 이 경기 빨리 준비해 주세요. 끝까지 해! 끝까지! 끝까지 MMA로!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스탑! 자, 두 번 넘어졌어요. 일어나세요. 자, 탈의실 들어가 계세요. 이 경기. 준비! 끝까지, 끝까지! 야! 들어갔다! 들어갔다! 안 들어갔어? 하이! 자, 이 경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